손흥민은 지금 말도 안 되는 득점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톱 스트라이커로 출전한 첫 경기에서 곧바로 3골을 넣었습니다. 저는 손흥민이 예전 득점왕 시절의 기록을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과연 소니가 엘링 홀란드를 제치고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확실한 건 리그 30골을 넘길 만한 선수는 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번리전 골폭풍이 휘몰아친 가운데 여전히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해트트릭 여운에 잠겨 있습니다. 그동안 쭉 측면 윙어로 플레이하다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하자마자 3골을 내리때려 넣었으니 그럴만도 한데요. 현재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 득점 순위 4위에 랭크되어 있고 1위 엘링 홀란드, 2위 에반 퍼거슨, 3위 브라이언 음베모의 뒤를 잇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들이 모두 지금까지 쭉 최전방 9번 스트라이커로 뛴 것에 비해 손흥민은 4경기 중 3경기를 측면 플레이메이커로 활약했었는데요. 최근 슈팅보다 패스를 더 즐겨하는 손흥민은 아무래도 역할상 공격 포인트에서 손해를 볼 수 없었지만 단순 골 기록 그 이상으로 팀에 기여하는 것이 엄청났기에 직접 경기를 지켜본 축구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현재까지 프리미어 리그 최고의 윙포워드는 손흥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케인의 자리를 대신해야 할 히샬리송이 계속해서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며 최전방에서 자꾸만 팀원들에게 민폐만 끼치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결단을 내려 번리전에서 손흥민을 원톱 스트라이커로 깜짝 출전시켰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자신의 슈팅 스킬을 모두 선보이며 오른발로 2골 왼발로 1골을 꽂아 넣었고 최근까지 손흥민의 측면 플레이메이커 전술에 만족하고 있었던 팬들도 이 경기를 지켜보자 다시 한번 손흥민 최적의 포지션에 대해 고뇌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한 축구 전문가는 이 번리전을 굉장히 인상 깊게 지켜봤고 측면에서의 손흥민도 월드 클래스지만 우승 트로피를 목표로 하는 토트넘이 더 많은 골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손흥민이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자리를 옮겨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근 고민이 많을 것이다. 손흥민을 최종적으로 어느 포지션에 정착시킬 것인가 하고 말이다. 측면에서 조력자 역할을 맡은 손흥민도 물론 대단하다. 그는 최근 몇 경기에서 해리 케인의 존재감을 아예 지워버렸다. 손흥민이 유럽 최고의 골잡이에서 유럽 최고의 패스마스터로 변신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하지만 맨시티를 봐라. 그들은 지난 유럽에서 가장 뛰어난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항상 챔피언스 리그에서 탈락하기 일쑤였다. 이것은 토트넘 팬들도 아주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과거 챔피언스 리그 8강에서 손흥민에게 골 폭격을 얻어맞으며 탈락한 것이 맨시티이니까 말이다. 하지만 엘링 홀란드의 합류 이후 맨시티는 챔스 우승은 당연하고 트래블이라는 업적까지 달성했다. 최고의 골잡이가 있다는 것만으로 이렇게 토너먼트 성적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다.
축구계에서 가장 비싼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이다. 실제로 많은 빅클럽들이 1,000억이 넘는 이적료를 투입해가며 공격수를 영입한다. 다른 포지션에도 뛰어난 선수들을 많지만 결국 팀에게 가장 많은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최정상급 공격수의 보유 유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요즘 유럽 축구계는 공격수 기근에 시달리고 있다. 대부분의 클럽들이 수준 높은 스트라이커를 구하지 못해 애를 먹고 있다. 하지만 토트넘만큼은 최근 몇 년간 이 고민에서 자유로웠다. 팀의 월드 클래스 공격수가 무려 2명이나 있었기 때문이다. 손흥민과 케인은 돈 주고도 구할 수가 없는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었다. 비록 해리 케인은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버렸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토트넘은 유럽 최고의 골잡이를 손에 쥐고 있다. 만약 토트넘이 이번 시즌 진지하게 우승 트로피를 바라본다면 무조건 손흥민을 원톱 스트라이커로 기용해야만 한다. 결국 가장 중요한 순간에 팀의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다. 그리고 손흥민은 지금까지 수많은 명경기를 만들어냈다. 게다가 손흥민은 날이 갈수록 더욱 노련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풀릴 때는 직접 내려와 가짜 공격수처럼 움직일 수도 있다. 나는 21-22 시즌 손흥민의 리그 득점왕이 본인 커리어 최고점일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이야말로 손흥민을 위해 완벽한 무대가 준비되었다. 콘테와 무리뉴와 같은 답답한 수비 전술에서 벗어난 손흥민은 날개를 펼칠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맨시티와 엘링 홀란드가 리그 순위와 득점 순위에서 1위를 질주하고 있지만 그 뒤를 쫓을 자격이 있는 팀은 손흥민의 토트넘뿐이다. 엘링 홀란드의 골든 부츠를 위협할 만한 선수는 결국 손흥민밖에 없다. 이번 시즌 토트넘의 기세는 정말 물이 오른 상태이고 압도적으로 맨시티가 리그 우승을 가져갈 것이라며 예측했던 축구 전문가들도 토트넘의 상승세에 조금씩 예측을 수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아직까지도 맨시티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임에는 변함이 없으나 만약 맨시티를 꺾고 우승 트로피를 가져가는 팀이 나온다면 그것은 결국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근거에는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경이로운 퍼포먼스가 있는데요. 토트넘은 해리 케인이 나간 뒤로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오히려 더욱 단단해진 결속력을 보여주며 현재 리그 3연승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직도 선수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 적응하는 중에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이들의 조직력은 더욱 완벽해질 텐데요. 토트넘은 최근 젊은 선수들을 위주로 영입하며 이적 시장을 보냈고 이들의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경기장에서 상대를 무섭게 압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유망주들을 이끄는 것이 바로 새로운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인데요. 해리 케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주장직이라는 부담감에 짓눌려 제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는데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단 이후로 더욱 많은 역할을 부여받으며 구단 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는 책임감마저 느끼고 있는지 매 경기마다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에게 저돌적으로 달려들며 30줄이 넘은 나이에도 전방 압박에 제일 많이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21-22 시즌 23골로 득점왕을 차지했지만 이번 시즌 손흥민의 경기력이라면 그 이상도 꽂아 넣을 수 있겠다라는 것이 팬들의 반응인데요. 과연 이번 시즌 손흥민의 최종 골 기록이 어디까지 올라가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소식을 전하는 스마트 코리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